예, 안녕하세요. 윌입니다. 1월 25일자 날짜로 이제 야후 파이낸셜에 실린 그 인터뷰 기사입니다. 그래서 이 제목이 골드만삭스가 경고하는 39개의 버블 주식입니다. 그래서 그 영상 제가 좀 보면서 39개 그 리스트를 다 받고 싶었는데 여기 야후 파이낸셜에서는 확대가 안 돼서 아무튼 제가 보이는 만큼 그 리스트를 읽어드렸습니다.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야후 파이낸셜에 보시면 골드만삭스에서 경고했다고 돼 있죠. 이 39가지의 주식은 아무래도 거품 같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브라운 소지라는 사람이 여기 보시면은 골드만삭스의 주식 뭐 담당하는 그 chief라 그러네요. 데이빗 코스틴이라는 사람을 인터뷰한 것입니다. 그래서 뭐 내려가서 보시면은 이 39가지는 여기 보시면은 뭐 밑에 보시면 뭐 price to earning, price to book, 뭐 value to sale, value to EBITDA, market cap to GDP 뭐 이런 게 다 전부 다 이제 이 2000 뭐죠? S&P 500 이런 거에 비해서 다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그 문제가 있다는 거죠. 아무튼 그래서 뭐 그런 뭐 얘기가 있고, 어쨌든 지금의 S&P 500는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4300을 연말에는 볼 거다라고 얘기했고요. 그 다음에 내려가서 보시면 예, 여기 보시면 이제 이 39개 주식이 여기 이제 리스트가 있는데, 예, 여기 있죠. 39개 여기 있는데, 여기서 알만한 것들은 읽어보겠습니다. 알만한 것들은 여기 있으니까 스노우플레이크, C3AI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플러그 파워, 그 다음에 크라우드 스트라이크, 그 다음에 클라우드 플레어, 줌, 데이터독, 샤피파이, 다큐사인, and 팔란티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글자가 작은데 제가 확대해 보려고 했는데 확대가 안 됩니다. 그래서 크리스토퍼 테라피라는 거 있죠. 그 다음에 스노우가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잘 안 보이고 AI는 아시고 플러그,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모르겠네요. 그 다음에는 ticker가 COUP가 있고, 그 다음에 ZS, ARGX라는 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WX 모르겠네요. 그 다음에 NET, 넷이 있고요. APPN이 있고, PROSF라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Zoom, 그 다음에 Okta가 있죠. OKTA, 그 다음에 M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. 그 다음에 U, 이거는 ticker가 U 하나밖에 없네요. 그 다음에 GH라는 게 있고 TXG라는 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건 모르겠고, 그 다음에는 SHOP, 이제 SHOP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모르겠고, 그 다음에 TTD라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NYCR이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TEAM 있습니다. TEAM. 그 다음에 DOCU, DOCU가 있고, 그 다음에 팔란티어, PLTR이 있고요. 그 다음에 Victory 할 때 V죠. VEEV가 있고요. 그 다음에 FSLY로 보이네요. 그 다음엔 MKTX, FUTU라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보이는 것이 모르겠습니다. 두 개는 안 보이네요. 그 다음에 XROLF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Slack이죠. Work, WORK. 그 다음에 ROEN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모르겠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이 ESTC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39개 중에서 뭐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불안하겠지만 어쨌든 이런 분석도 아셔야 되니까 제가 뭐 보이는 만큼 ticker를 보여드렸고요. 골드만삭스가 뭐 어떻게 이게 좀 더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지금 여기서 야후 파이낸셜에서는 확대가 안 되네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39가지 뽑은 이유가 여기 나오는데 이게 Enterprise Value to Sale Ratio가 이 지금 39개는 평균적으로 54배가 나온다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S&P 500에는 15배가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S&P 15배의 그 Value to Sale보다 더 많이 54배나 나오니까 너무 고평가되었다라는 것이죠. 예, 그리고 이제 보시면 요 밑에 또 내용을 보시면 여기 저는 이제 마지막 이제 문장 보시면 1985년도 있죠. 1985년도부터 이제 보니까 이 enterprise의 value sale 있죠. 이게 multiple이 20배가 넘은 회사들은 12달 동안에 주가가 마이너스 1%가 되었다는 겁니다. 보통 이제 S&P가 이제 6%의 수익을 얻는 반면에 이 value to sale이 20배가 넘는 회사들은 마이너스 1%였다. 1년 동안에. 그런 이유 때문에 이 value to sale이 높은 회사들은 앞으로 조심해야 된다. 이런 warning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기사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새로 생긴 회사들은 뭐 이 기대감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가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있으니까 뭐 그런 것도 감안, 프리미엄도 감안해야겠지만 역사적으로 이제 리서치를 해보니까 이렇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마음이 안 편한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그냥 이 뭐 이렇게 하는 게 있다라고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주가가 많이 오르는 주식들은 그만큼 이제 위험성도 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감안하셔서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love once more, thank you twice.